새장 속의 새는 하늘을 꿈꿀 자격조차 없는 것일까? 메이지 유신이라는 거대한 바람이 일본 열도를 휩쓸고 지나간 지 몇 해, 시오미 마을의 낡은 무가 저택에 갇힌 유키는 종종 그런 생각을 했다. 19, 꽃다운 나이라지만 그녀의 삶은 이미 정해진 길을 따라 흐르는 강물과 같았다. 몰락해가는 가문을 위해 신흥상인 후지타 켄신과의 정략 결혼이 코앞이었다. 장호지 너머로 들려오는 파도 소리만이 그녀의 유일한 벗이었다. 그해 여름은 유난히 무더웠다. 후지타가 예의 바른 미소를 지으며 찾아와 아버지와 사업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유키는 숨막히는 응접실을 빠져나와 저택 뒤편으로 향했다. 한때는 무사들의 기합 소리가 울렸을 넓은 마당 한구석, 지금은 창고로 쓰이는 별채에서 낯선 소리가 들려왔다. 얼마 전부터 저택의 허드렛일을 돕기 위해 고용된 켄지라는 사내였다. 호기심에 이끌려 다가간 유키는 자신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췄다. 켄지는 웃통을 벗은 채 땀을 뻘뻘 흘리며 목재를 다듬고 있었다. 햇볕에 그을린 탄탄한 어깨와 등 근육이 꿈틀거릴 때마다 유키는 알 수 없는 열기가 얼굴로 몰리는 것을 느꼈다. 그의 등에는 희미하지만 날카로운 칼자국이 길게 나 있었다. 무심한 듯 목재를 내려다보는 그의 옆얼굴은 조각처럼 단단했고 깊고 검은 눈동자는 무언가를 꿰뚫어보는 듯 강렬했다. 유키는 심장이 세차게 뛰는 것을 느끼며 황급히 몸을 숨겼다. 그날 이후 켄지라는 이름은 유키의 마음에 깊은 파문을 일으켰다. 유키는 종종 켄지가 일하는 모습을 몰래 훔쳐보았다. 그가 무심코 휘두르는 망치질 하나하나에도 절도 있는 힘이 느껴졌고 때로는 깊은 생각에 잠긴 듯 먼 바다를 바라보는 모습은 유키의 상상력을 자극했다. 약혼자 후지타는 값비싼 비단옷에 서양식 회중시계를 자랑했지만 그의 눈빛에서는 차가운 계산만이 읽힐 뿐이었다. 반면 켄지는 투박한 작업복 차림이었지만 그의 침묵 속에는 진실함이 숨겨져 있는 듯했다. 어느 날 유키는 켄지가 쉬는 틈을 타 그가 깎아 만든 작은 목각새를 발견했다. 투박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애틋한 느낌을 주는 새였다. 용기를 내어 말을 걸었다. 이 새 참으로 정교합니다. 켄지는 무뚝뚝하게 고개만 끄덕였다. 하지만 유키는 그의 눈빛이 순간 부드러워지는 것을 놓치지 않았다. 그 후로 유키는 종종 그에게 말을 걸었다. 시오미 마을의 풍경이나 새로 들어온 서양 서적에 대한 이야기들이었다. 켄지는 여전히 과묵했지만 유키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고 때로는 짧게 자신의 생각을 덧붙이기도 했다. 유키는 그와의 대화 속에서 작은 위안을 얻었다. 한 번은 유키가 몰래 지은 와카 한 수를 그에게 보여주었다. 어둠 속에 숨은 달이여, 그대 빛을 따르다 길 잃은 나그네 어이할꼬. 켄지는 한참 동안 와카를 들여다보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마음이 담겨 있소. 그 한마디에 유키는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뻤다. 그러나 그들의 짧은 교감은 오래가지 못했다. 후지타는 유키의 미묘한 변화를 눈치챘다. 그는 켄지의 정체를 의심하며 사람을 시켜 뒷조사를 시작했고 유키에게는 켄지와의 만남을 엄하게 금했다. 유키의 아버지 또한 가문의 체면을 생각해 켄지를 탐탁지 않게 여겼다. 저택 안의 공기는 다시 차갑게 얼어붙었다. 켄지, 그의 진짜 이름은 아키라였다. 막부 말기, 특정 반에 소속된 하급 무사였으나 격변의 시기에 모든 것을 잃고 신분을 숨긴 채 도망쳐 시오미 마을까지 흘러든 것이었다. 그의 등 뒤에는 배신과 죽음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그는 유키의 순수함과 슬픔 어린 눈빛에 흔들리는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스스로를 다그쳤다. 그녀는 자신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존재였고 자신의 존재 자체가 그녀에게 위험이 될 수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키라의 과거를 아는 남자 사카키바라 겐조가 시오미 마을에 나타났다. 마른 체구에 매의 눈을 한 사카키바라는 아키라가 섬기던 주군을 몰락시킨 장본인이자 아키라에게 깊은 원한을 품고 그를 집요하게 추적해온 인물이었다. 아키라는 마을 외곽 사찰의 주지이자 오랜 친구인 요스케로부터 사카키바라의 등장을 전해 듣고 심장이 내려앉는 듯했다. 이제 이곳을 떠나야 했다. 하지만 유키의 얼굴이 떠올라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다. 유키는 저택 안의 불안한 공기와 아키라의 어두워진 표정에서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직감했다. 그녀는 아키라를 돕고 싶었다. 그가 위험에 처했다는 막연한 불안감이 그녀를 짓눌렀다. 깊은 밤, 유키는 자신의 결혼 예물 중에서 가장 값나가는 비취 비녀를 몰래 빼돌렸다. 그것을 팔면 아키라가 멀리 도망칠 자금을 마련할 수 있을 터였다. 폭풍우가 몰아치던 밤이었다. 창문이 세차게 흔들리고 빗줄기가 지붕을 때리는 소리가 요란했다. 유키는 비녀를 품에 숨기고 아키라가 머무는 별채로 향했다. 켄지 씨, 이걸 받으세요. 그리고 멀리 떠나세요. 유키의 떨리는 목소리에 아키라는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손에 들린 비녀와 결연한 눈빛을 본 순간 그는 모든 것을 알 수 있었다. 아가씨. 아키라가 무언가 말하려던 순간 별채의 문이 거칠게 열리며 검은 그림자들이 들이닥쳤다. 사카키바라와 그의 수하들이었다. 오랜만이군, 아키라. 아니, 지금은 켄지라고 했던가? 사카키바라의 비릿한 웃음소리가 폭풍우 소리를 갈랐다. 아키라는 반사적으로 유키를 자신의 등 뒤로 숨겼다. 네 놈의 상대는 나다. 아가씨는 상관없으니 보내드려라. 호, 아직도 그런 여유가 있나?
사카키바라의 눈빛이 번뜩였다. 그의 수하들이 일제히 칼을 뽑아들고 아키라에게 달려들었다. 아키라는 맨손으로 그들을 상대해야 했다. 좁은 별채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아키라는 과거 무사 시절의 실력을 발휘하며 필사적으로 맞섰지만 수적으로 불리했다. 그때였다. 사카키바라가 빈틈을 노려 아키라의 옆구리를 향해 날카로운 단도를 휘둘렀다. 피할 수 없는 공격이었다. 아키라는 눈을 감았다. 그러나 고통 대신 부드러운 감촉과 함께 유키의 작은 신음소리가 들려왔다. 유키가 그의 앞을 막아서며 사카키바라의 칼을 대신 맞은 것이었다. 선홍색 피가 유키의 하얀 옷깃을 적시며 번져나갔다. 유키 아가씨! 아키라는 절규했다. 이성을 잃은 그에게서 야수와 같은 기세가 뿜어져 나왔다. 그는 땅에 떨어진 목재를 집어들고 미친 듯이 휘둘렀다. 때마침 료스케 주지가 젊은 승려 몇몇을 데리고 나타나 합세했다. 사카키바라 일당은 예상치 못한 저항에 당황했고 결국 부상을 입은 사카키바라는 반드시 다시 찾아오겠다는 악에 바친 고함을 남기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폭풍우가 멎고 처참하게 변한 별채 안에는 피냄새와 함께 유키의 가쁜 숨소리만이 가득했다. 아키라는 의식을 잃어가는 유키를 품에 안고 절망했다. 그녀의 체온이 점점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다. 요스케는 다급하게 유키의 상태를 살폈다. 이런, 상처가 너무 깊다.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 해. 아키라는 유키를 업고 료스케의 뒤를 따랐다. 빗물과 눈물이 뒤섞여 그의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다. 유키의 가냘픈 몸이 축 늘어져 그의 등에 매달려 있었다. 그녀의 숨결이 금방이라도 끊어질 듯 위태로웠다. 료스케의 사찰 깊숙한 곳에 있는 은밀한 방. 아키라는 밤낮으로 유키의 곁을 지켰다. 료스케는 자신이 아는 모든 의술을 동원해 유키를 치료했지만 그녀의 상태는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다. 며칠 밤낮을 꼬박 새운 끝에 유키는 기적적으로 눈을 떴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텅 비어 있었다. 유키 아가씨, 정신이 드십니까? 아키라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지만 유키는 겁에 질린 눈으로 그를 바라볼 뿐이었다. 그녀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다. 자신의 이름조차도, 아키라의 얼굴도, 그와 함께했던 짧은 시간도, 그를 위해 칼을 맞았던 순간도 모두 잊어버린 것이었다. 누구세요? 유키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렸다. 아키라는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다. 그녀를 살렸지만 그녀의 마음은 잃어버린 것일까? 요스케는 조용히 말했다. 너무 큰 정신적 충격으로 기억을 잃은 듯하네. 시간이 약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영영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네. 아키라는 망연자실했다. 자신 때문에 모든 것을 잃은 유키. 그는 그녀 앞에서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다. 죄책감과 사랑, 그리고 절망이 그의 온몸을 짓눌렀다. 그날부터 아키라의 삶은 오직 유키를 위한 것이 되었다.
그는 유키에게 밥을 떠먹이고 머리를 감겨주고 잠 못 이루는 밤에는 조용히 자장가를 불러주었다. 유키는 처음에는 아키라를 낯설어하고 두려워했지만 그의 헌신적인 보살핌 속에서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아키라의 따뜻한 손길과 낮은 목소리는 그녀에게 알 수 없는 평온함을 가져다 주었다. 그녀는 여전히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지만 아키라가 곁에 있으면 이상하게 마음이 놓였다. 시간이 흘러 유키의 몸은 점차 회복되었다. 하지만 기억은 돌아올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 아키라는 그녀에게 유키라는 이름을 다시 알려주고 그녀가 좋아했던 시와 노래를 들려주었다. 그는 그녀를 데리고 사찰 주변을 산책하며 꽃과 나무의 이름을 가르쳐 주었다. 유키는 어린아이처럼 모든 것을 새롭게 배우고 느꼈다. 한편 사카키바라의 그림자는 여전히 그들을 따라다녔다. 그는 복수를 위해 혈안이 되어 아키라와 유키의 행방을 쫓고 있었다. 아키라는 더 이상 도망칠 수 없다고 생각했다. 유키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그리고 과거의 악연을 완전히 끊어내기 위해서는 사카키바라와 정면으로 맞서야 했다. 그는 요스케에게 유키를 간곡히 부탁하고 홀로 결전의 장소로 향했다. 달빛마저 숨어버린 캄캄한 밤, 시오미 마을 외곽의 오래된 폐선착장. 아키라는 사카키바라와 마주섰다. 두 사람 사이에는 과거의 원한과 현재의 증오가 불꽃처럼 타올랐다. 네 놈 때문에 내 모든 것이 망가졌지. 사카키바라의 목소리에는 살기가 가득했다. 네 놈이야말로 무고한 피를 너무 많이 흘리게 했다. 아키라의 눈빛도 차갑게 빛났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두 사람의 칼이 허공을 갈랐다. 쇠 부딪히는 소리가 밤의 정적을 깼다. 오랜 세월 검을 놓았던 아키라였지만 유키를 지켜야 한다는 일념은 그에게 초인적인 힘을 불어넣었다. 수많은 합이 오고 간 끝에 아키라의 칼이 마침내 사카키바라의 심장을 꿰뚫었다. 피를 토하며 쓰러지는 사카키바라의 눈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떠올랐다. 아키라 역시 깊은 상처를 입었지만 그는 마침내 과거의 악몽으로부터 벗어난 것이었다. 몇 년의 세월이 흘렀다. 아키라는 유키와 함께 시오미 마을을 떠나 아무도 그들을 알지 못하는 깊은 산골 마을에 정착했다. 그는 켄지라는 이름으로 작은 옹기를 구우며 평범한 삶을 살았다. 유키는 여전히 과거를 기억하지 못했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 그녀는 마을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거나 들꽃을 꺾어 켄지의 작업실 창가에 놓아두곤 했다. 두 사람은 말이 없어도 서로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다. 어느 화창한 봄날이었다. 켄지는 마당가에 앉아 오래된 노래 하나를 흥얼거리고 있었다. 그것은 과거 유키가 그에게 들려주었던 그녀가 좋아했던 노래였다. 노래를 듣고 있던 유키의 눈가에 문득 눈물이 어렸다. 켄지 씨. 유키가 떨리는 목소리로 그를 불렀다.
왜 그러시오, 유키? 켄지가 놀라 그녀를 바라보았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당신의 노래를 들으면 가슴이 아프면서도 무척이나 따뜻해져요. 마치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아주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듯한 느낌이에요. 유키의 눈에서 투명한 눈물이 흘러내렸다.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그녀의 영혼은 그 노래를, 그리고 노래를 부르는 사람을 기억하고 있는 듯했다. 켄지는 말없이 다가가 유키의 손을 잡았다. 그리고 그녀를 가만히